네, 안녕하세요. 꿀피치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FSD 주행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네, 요즘 FSD가 버전이 14.2.1.25 버전 이후에 소식이 없네요. 저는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한국에는 소식이 없습니다. 지금 어제 기준으로 오늘 날짜가 27일이니까 1월 27일이니까 어제 기준으로 미국 해외에서는 이제 버전이 또 한 개 출시돼서 또 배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아직 조금 수정할 게 많은가 아직도 배포는 안 되고 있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버전도 이제 거의 몇 주 동안 타다 보니까 처음에는 매우 답답했지만 지금은 그냥 적응이 됐는지 그냥 잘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하남 스타필드 가는 영상을 하나 찍었었어요. 그리고 업로드를 했는데 모델 X, 이제 26년형 모델 X를 지금 제 차랑 이제 비교를 해보자 라고 해서 하남 스타필드 테슬라 매장을 간 거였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하남 스타필드에는 테슬라 모델 X랑 테슬라 모델 S 신형이 있진 않더라고요. 좀 더 알아보고 갔었어야 되는데 그냥 간 저의 잘못입니다. 있을 줄 알았거든요. 예전에는 있었거든요, 모델 X가. 근데 지금은 주니퍼랑 하이랜드, 모델 Y랑 모델 3만 있었고, 와, 대기 인원이 엄청나게 길었습니다. 네, 인기가, 가격 인하 소식을 듣고서는 다들 인기가 엄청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 대기를 저도 좀 하면서 오랜만에 이제 모델 3 하이랜드하고 주니퍼 요거를 많이 보고 왔습니다. 네, 테슬라 하남 매장에서 모델 Y 그리고 모델 3, 그러니까 주니퍼랑 하이랜드를 많이 보고 왔는데, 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마감이, 와, 옛날 모델 3 Y랑은 진짜 다른 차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단차도 제 눈에는 아니요, 누구 눈에나 단차 거의 없다고 제가 봤을 땐 보이고요. 거의 흠잡을 데 없는 요런 마감에다가 요런 대시보드, A pillar 마감, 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아졌다고? 중국에서 만들어서 오는 게 이렇게 진짜 아시아 사람들이 이 꼼꼼한 게 진짜 좋구나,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 차 모델 X랑 최근에 며칠 전에 봤던 주니퍼 모델 3 하이랜드, 모델 Y 주니퍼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하는 거를 좀 생각해 봤는데요. 일단 마감, 이렇게 단차 마감 측면에서는 모델 Y 주니퍼랑 모델 3 하이랜드 요게 이제 완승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일단은 마감이 너무 좋다 보니까 유격이 거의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보통 테슬라가 이제 유격 때문에, 이런 파츠들 유격 때문에 약간 뿌드득 뿌드득 이런 소리가 좀 생각보다 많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막 눌러봤는데 와, 그런 소리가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주행할 때, 주행을 안 해봤지만 주행했을 때도 훨씬 잡음 소리, 밖에서 유격이 잘 맞고 마감이 좋고 단차가 없다 보니까 밖에서 들어오는 소리, 요런 것들이 당연히 안 들어오겠다. 그래서 되게 더 조용해졌겠다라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품성이 정말 많이 좋아졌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크기 측면에서는 이제 모델 Y 주니퍼랑 이제 좀 비교를 해봤는데, 크기 측면에서는 모델 X가 훨씬 큽니다. 진짜 비슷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모델 Y 주니퍼 앞좌석 뒷좌석 다 앉아보고 해봤는데, 요 공간 자체가, 요 조수석, 운전석, 뒷좌석 공간 자체가 모델 X가 훨씬 큽니다. 그래서 훨씬 공간이 여유롭다 이렇게 느껴지고요. 다만 이제 모델 YL이라고 해서 이제 6인승 모델 YL이 이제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거랑 비교는 해본 적은 없는데, 이제 그거는 사이즈가 더 커졌다고 하니까 그거랑은 나중에 한번 비교 다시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저번 주랑 이번 주, 그러니까 1월 한 중순부터 다 계속 영하 10도 막 이렇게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확실히 이제 테슬라가 이제 제가 모델 3 하이랜드랑 모델 Y 주니퍼는 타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예전 모델 3랑 예전 모델 Y 그리고 지금 모델 X 이렇게 타봤던 느낌을 잠깐 말씀드리면, 너무, 그러니까 여름, 한여름, 뜨거운 여름에는 또 차가 뜨거워져서 약간 잡음 소리가 나는, 뭔가 유격이 조금 뜨거워지니까 벌어져서 잡음 소리가 나는 그런 게 있었었고, 지금 겨울 또 영하 10도 이렇게 되면 또 추워지니까 파츠들이 쪼그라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또 잡음 소리가 나고 이런 것들이 좀 반복적으로 일어났거든요. 근데 옛날 모델 3보다 그 다음에 모델 Y가 좀 좋아졌고, 모델 Y보다 이 모델 지금 타고 있는 X가 훨씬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모델 3 하이랜드랑 모델 Y 주니퍼는 안에 유격이라든지 이런 파츠들 눌렀을 때 잡음 소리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훨씬 조용할 것 같고 다른 신경 쓸 게 진짜 없을 것 같을 정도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부럽다 이런 느낌도 있긴 합니다. 요 잡음 소리 때문에 테슬라가 다른 고장보다 요런 잡음 소리 때문에 약간 서비스 센터에 많이 가거든요. 근데 잡질 못해요. 또 맨날 가면 안 난다고만 하고 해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A pillar 요 하나에서 잡음 소리가 계속 나는데 요 문제로 한 7, 8번을 갑니다. 그래야 잡힐까 말까 합니다. 제가 뜯는 법을 알면은 진짜 제가 하고 싶을 정도예요. 요런 불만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주니퍼랑 하이랜드는 그런 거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네, 지금까지 FSD로 한 20분 이상 주행해서 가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까지 손 하나 개입 없이 지금 너무 잘 왔고요. 좌회전, 우회전, 깜빡이 켜면서 끼어들기 이런 것까지 너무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너무 잘해주고 있고, 개선되어야 될 부분들이 좀 보이긴 하지만 크게 불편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빠른 버전으로 타다가 좀 갑자기 느려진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좀 답답한 감이 있었지만, 그런 것들은 요 엑셀 컨트롤을 통해서 이제 조금 많이 익숙해졌고요. 그리고 깜빡이 켜고 들어가는 거, 우회전하는 거, 좌회전하는 거, 신호 인식하는 거, 이런 것들은 너무 잘해주니까 정말 편안하게 되게 좋은 기능이다 라고 해서 잘 쓰고 있고, 이번에 테슬라 FSD가 없어지고 구독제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구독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구독 가격이 좀 저렴하다, 5만원, 3만원, 4만원 이런다 그러면은 굳이 살 필요 없고, 필요시에 따라서 구독해서 한 달 쓰고 또 안 쓸 땐 또 안 쓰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마지막에 트위터에다가 X에다가 쓴 글이 지금 가격 계속 인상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빠져나갈 명목의 글을 한 개 적어놨기 때문에 다들 그것 때문에 좀 고민되실 거예요. 처음에는 5만원이었다가 다음에는 10만원, 극단적으로 15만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FSD 쓰기가 부담스러워지잖아요. 그리고 한번 써보면은 또 이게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진짜 편안함에 적응 동물이라고 한번 써봐서 편안함을 느끼면 운전하는 게 되게 귀찮습니다. 가끔 운전하면 재밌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운전하는 게 귀찮아지게 됩니다. 거의 제가 이제 운전을 30% 정도는 제가 주차라든지 진짜 복잡한데 그런 데는 제가 운전하니까 그런 거는 30% 정도, 24% 정도는 제가 운전을 하고 나머지 76%는 FSD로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FSD 주행으로 회사 근처까지 지금 너무 잘 온 것 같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